설명 드린다고 했는데 갑자기 많이들 들어, 들어오시고 감사합니다. 평일, 평일 저녁에. 또 내일 출근하셔야 되니까 빨리 끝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 두 개 원래 제이와이피하고 같이 큐브엔터 같이 하려고 했는데 제이와이피는 <clears throat> 실적을 체크해보니까는 되게 정석적이라 갖고 뭐 특별하게 설명드릴 게 없어요. 한글요. 그래서 뭐 이제 큐브엔터가 약간 특징적이 있어갖고 그거를 대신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옵티시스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때 한번 그냥 개략적으로 설명드려갖고 너무 대충 설명드려갖고 옵티시스는 뭐 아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이제 사전 안내 사항 보시고요. 이렇게 쭉 보시고 매수매도 추천 절대 아니고 설명 내용 중에 일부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해당 내용에 대한 모든 판단 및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당사자에게 있으십니다. 옵티시스고요. 옵티시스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되게 생소한 기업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이십일 년도에 상반기 때 하나 매수했었다가 팔자마자 다섯 배 올라가고 거의 뭐 기절 직전 단계까지 갔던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복수를 해야 되겠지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보니까 좋더라고 보니까요. 일단 끼가 있어요. 지금 이 기업, 이 종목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업의 내용이 옵티시스 처음 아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여기 아니 주주분들 계신가요? 있으시면 한 분도 없으세요? <clears throat> 아이고, 이제 목이 좀 안 좋아갖고 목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이 딕션이 좀 안 좋아갖고 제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요, 긴장 안 하셔도 돼요. 좋아 보여요. <clears throat> 사업의 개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일반적으로 이제 고화질 동영상이나 멀티미디어 이제 콘텐츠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모니터하고 프로젝터, 스피커 같은 영상 음향 출력 장치하고, 두 번째는 이제 피씨 등의 영상 재생기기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마지막은 이제 이 두 개를 연결시키는 케이블 단자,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를 인터페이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품질이 안 좋으면은 신호가 전달되는 도중에 화질이나 음질이 저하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아, 옵티시스는 이 저하되는 그 보통 케이블로 많이 사용하잖아요. 광 케이블 같은 거. 근데 그거를 구성을 신기술을 적용시켜서 광링크라고 했습니다. 광링크 제품을 통해서 다양한 비, 디지털 비디오를 더욱 쉽고 빠르게 연결하고 제어해서 시장의 요구를 만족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케이블인데 기술을 좀 진보한 그런 상당히 진보한 그런 케이블이라고 보시면 되시죠. 광링크라고 그래갖고 그러니까 국내에도 취급하는 기업들 별로 없고요. 글로벌적으로 봐도 그렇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주로 이제 응용 시장은 보시면은 주로 이제 의료 진단 장비 쪽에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장비를 이용해서 이제 사진을 촬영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저쪽 판독, 판독하는 넘게, 넘게 되잖아요. 근데 화질, 화질이 이제 뚜렷하지 않으면은 많이 이제 오류가 나고 환자분이 이제 생명이 이제 위태로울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요. 씨티나 엠알아이 쪽에 주로 많이 사용되고 수술 장비 쪽에 이제 많이 사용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대형 제조 설비 장비의 판넬, 시스템, 그러면 control rooms, 소방방재, 교통방전성, 방전 설비, 병원 통제실 등에게 먼 거리에 있는데 씨씨티비 같은 걸 뚜렷하게 이렇게 볼 수 있게 하는 필요한데 이렇게 장거리에 뚜렷하게 영상을 볼 수 있게 하는 만드는 그런 곳에 필요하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이거 뭐 군사용으로 좀 조금씩 이제 수요가 있다고는 하더라고 보니까요. 그래서 디지털 영상 정보 장치 뭐 이런 데 많이 필요하고 하는 걸요. 하여튼 최근에 추세가 이제 고화질에다가 대형 화면을 갖추고 있잖아요. 뭐 디스플레이 등이. 그래서 거기 맞춰갖고 광전송, 광, 광링크는 고화질 이런 추세에 맞게 맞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연결, 연결 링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뭐 간단하시니까 <clears throat> 이해되셨죠? 회사 개요는 간단합니다. 광링크, 광링크. 케이블, 케이블의 기술력이 이제 있는 케이블이다 보시면 되시죠. 그래서 회사에서 이제 사이버 홍보, 회사 홈페이지 보시면요. 예시를 들면은 뭐 이런, 이런 것들, 사이네이지 같은 거, 범죄센터, 통합상황실, 통합상황실 이런 것들, 화질 좋잖아요. 이런 것들을 카메라에서 이쪽으로 연결시키는 이제 광, 장거리를 이렇게 연결시키는데 케이블이라고 봐서 보면 되시죠. 근데 이거 국내, 국내 사례고 이 옵티시스의 대부분은 매출이 수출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내 쪽은 그렇게 많지 않고 수요가 해외 쪽에 이제 특히 미국이나 독일 쪽에 이제 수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정량적으로 보시면은 십칠 년부터 해갖고 이십이 년 사 분기에 제가 이때, 이때인가? 이때, 아, 이때인가? 아, 이때 산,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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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사고 팔자마자 이게 다섯 배 올랐어요. 크, 입원하는 줄 알았네 하고. 그리고 십칠 년 일 분기부터 해갖고 보시면은 추세적으로 계속 이 매출액이 급증하고 있고 보면요. 특히 보면 좋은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익률 있죠, 이익률. 이십이 년 삼 분기에 역대 최고점 찍고 큐오큐로 좀 빠졌지만은 불구하고 그래도 역대 최고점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이게 되게 시총이 한 팔백구십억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더, 더, 더 적었어요. 이때 상당히 낮았어요. 한 오백억대? 그래갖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아, 이, 이런 조그만 기업이 갖고 있기가 좀 불안불안하더라고. 샀어서 매수했어도 분석하고 그래서 팔았는데 그게 참 천추의 한이 됐었죠. 근데 계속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어 보시면요. 기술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익률, 이익률 자체가 되게 많이 올라오는 거 보면요. 그래서 이익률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잖아요. 지피엠하고 판관비율 이렇게 보시면은. 근데 되게 좀 이 기업을 좋게 보는 게 뭐냐면은 판관비율 자체가 장기간 이렇게 꾸준하게 하락하는 이게 지속성이 있어 보면 이거는 기업 경영을 상당히 잘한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중간중간 튀는 거는 매출액이 급감해갖고 이제 고정비 효과가 거꾸로 발생돼서 이제 판관비율이 튄 거고요. 보시면은 그 이외에는 뭐 특별하게 판관비율에 문제가 있는 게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지속성 있게 이렇게 하락하는 게 이렇게 상당히 좋은 기업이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 더 좋은 거는 지피엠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계속 상승하고 있고 이십이 년 사 분기에 역대 최고 지피엠 기록했다고 보시면 되시죠. 이익률도 계속 올라오고 판관비율도 계속 떨어지고 매출액도 추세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강소기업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비용의 성격 분류는 매출원가하고 이제 판관비 전체 비용들을 다 포함시킨 거에 보시면요. 특별하게 뭐 이렇게 대손상각비나 손실비용 같은 것도 발생되지 않고 아주 꾸준하게 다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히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 그래서 보시면은 특징적인 게 없다. 그만큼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죠. 안 그러죠? 그래서 비용의 성격별 분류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주요 비용만 뽑아보면은, 뽑아보면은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변동비용 성격하고 고정비용 성격이 반반씩 섞여 있어요. 보면요. 그래서 변동비, 변동비용, 고정비용 이렇게 구-, 특징적으로 구분하기 힘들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익률 같은 거 보면은 고정비용 성격의 기업으로 쪽에 좀 가깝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시면요. 그래서 지피엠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보시면요. 원가 관리를 되게 잘하고 그다음에 <clears throat> 제품 가격도 제대로 적정하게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요. 네, 판관비를 별도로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항목들이 있고, 이렇게 판관비도 이렇게 보시면 매출액이 증가되면 계속 증가 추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승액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높지는 않잖아요. 보시면요. 그만큼 관리를 잘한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여기 주요 판관비를 보면은 주로 보면은 경상연구개발비, 급료와 임금, 뭐 단기조봉급여, 인건비, 이렇게 인건비가 대부분입니다. 보시면요. 그리고 이십 년 삼 분기는 갑자기 왜 튀었을까요? 특별하게 높은 게 없는데 당연히 매출액이 급감했으니까 그런 거죠. 그거 이외에는 뭐 특별하게 뭐 그런 거 없고, 여기도 이십구 년 일 분기, 이 분기도 마찬가지로 매출액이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겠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판관비가 튄 것들이 가, 과거에 보면 추세에 보면은 특별한 게 없다. 크게 문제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일단 뭐 <clears throat> 비용이나 비용 관리나 그런 것들은 적정하게 장기간 잘 진행해왔다고 보시면 되시고, 아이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이거 최근에 미세먼지가 심해갖고 목이 좀 안 좋아갖고. 그렇다면 그 주요 제품은 하나에 하나, 하나 또 케이블도 있는데 그거는 비중이 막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광링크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팔십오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광링크 하나만 체크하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그것도 광링크도 수출 비중이 거의 한 칠십팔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후반대예요. 이렇게 보시면 장기간 유지되어 갖고, 광링크만 매출액만 보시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상승 추세로 보이겠습니다. 특히 이십이 년 사 분기는 역대, 이십삼 분기는 역대 최대 매출액을 기록했네요. 보니까요. 그래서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제품 가격을 단가하고 그다음에 피큐로 한번 뽑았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품 가격이 수출 주력이니까는 이거를 원화로 하면은 환율 효과 때문에 안 되잖아요. 이렇게 높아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달러로 이렇게 환산시켜서, 환산시켜봤어요. 이게 진정한 수출제 제품 가격이잖아요. P. 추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 유지를 하고, 하고 있고, 그게 나쁘지 않다고 보임, 보입니다. 근데 P, Q 관점에서 매출액은 이제 P하고 Q의 이제 조합인데, 그 중에서 한, 하나가 더 우위, 우선도를 준다면은 Q잖아요. Q, Q의 확장이 나와야, 나와야지 성장성에서 일단은 한 점수를 하나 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Q 쪽이거든요. 판매량. Q가 좋아버리는 게 이십이 년 삼 분기 역대 분기 최대 판매량을 기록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긍정적인 모습을 볼 수, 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P가 좀 약간 과거의 고점 대비 좀 하락해서 빠져있는 부분이라서 이게 좀 감쇄를 했다고 보시면 되시겠죠. 근데 일단은 근데 Q의 확장에 일단 한 점을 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제품 가격하고 이제 원재료 가격 스프레드를 표시해봤는데, 이렇게 주요 원재료가 아이씨거든요. 근데 스프레드는 좀 이십이 년도, 이십일 년도 대비해서 이렇게 좀 낮아요. 보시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피엠이 올랐다는 거는 비용 관리를 좀 잘해갖고 제품 가격이 스프레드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제품 가격이 상승해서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보시면 되시겠죠. 이걸요. 제품 가-, 아, 제품 가격보다 Q 이렇게 보시면요. 그리고 이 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도 대표적으로 쇼티지 난 품목이잖아요, 지금요. 뭐 자동차용 아이씨, 그 다음에 여러 쪽 뭐 다른 데 쓰이는 뭐 보드 쪽에 쓰이는 아이씨나 그래갖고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쪽에서 이제 이엠에스 기업들 같은 경우에 많이 이제 애로, 애로사항 가-, 겪고 있더라고요. 아직까지 뭐 주담분하고 아까 통화해봤는데 아직까지도 풀-, 잘 풀리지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십이 년보다는 낫는데 뭐 과거 코로나 팬데믹 이전 그전 수준까지는 아직까지 풀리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요. 범용성이잖아요. 범용, 범용적인 거잖아요. 중국 쪽에서 이제 문제가 생겨갖고 그런 거고.
그래서 이런, 이런 여건이라 보시면 되시고, <clears throat> 지역별 매출액을 보시면 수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거 지역별 매출액을 다 구분을 해봐야 됩니다. 어, 도대체 최근에 이게 매출이 높아진 게 어느 쪽 국가에서 매출이 높게 발생했는지 파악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파악해보니까 미국 쪽이에요. 미국하고 유럽, 특히 독일 쪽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 확인해보니까는 그 지멘스나 아니면 스트라이커라고 이제 그 의료 판매 기기업체, 기기업체 있잖아요. 그쪽에 많이 대부분이 매출 비중이 높게 발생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엑스레이나 씨티, 엠알아이 쪽, 그쪽 의료기기 장비 쪽으로 많이 납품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 추세고, 이게 정확하게 이제 앞으로 이제 업황이나 실적 추론하기 위해서는 이제 지멘스나 아니면 스트라이커의 실적 모니터링을 한번, 아니면 뉴스 플로우를 계속 모니터링 하시면 되시겠죠. 그것도 포함시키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거는 제외시켰습니다. 그럼 만약 관심 있으시면 아마 제 에드가 시스템 들어가셔갖고 실적 같은 거 한번 보시고요. 뭘요? 이렇게 뉴스 플로우 같은 거 구글 검색하셔갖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미국이나 유럽 쪽에 이제 하도 의료시설이 좀 취약하잖아요. 국내 우리나라 대비해서 특히 뭐 씨티나 엠알아이가, 엠알아이 장비 많이 없잖아요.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추세는 아마 좀 많이 계속 증가시키는 추세인 것 같아요. 보니까요. 그래서 옵티시스, 옵티시스도 업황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어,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다음에 재고자산 쪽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재고자산 쪽이 많이 증가됐고, 원재료 이거는 많이 증가됐는데 아까 아이씨칩 같은 경우에 이제 가격 같은 거 많이 상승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Q보다는 P 쪽 관점으로 해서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회전율은 박스권 하단부에 있는데 어, 현금으로 보여드리겠지만은 크게 이렇게 리스크는 높지는 않은 것 같다 이렇게 판단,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매출채권 회전율도 보시면 대손 충당금 설정률이 거의 뭐 영 점 몇 프로고요. 육 개월 이상 연체된 채권이 거의 없어요. 미국하고 독일 쪽에 이제 매출률이 높기 때문에. 그 다음에 회전율도 보시면은 크게 뭐 문제가 없습니다. 리스크가 높지 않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이제 분기별로 보시면은 십칠 년부터 이십이 년 일 분기, 일 분기 역대 분기 최대 매출액, 십칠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이 분기 역대 최대 매출액, 오, 오피엠이 특히, 특히 오피엠이 오피 영업이익 전부 다, 다 역대급이에요. 보시면요, 이렇게 사 분기에 이렇게 보시면요. 되게 좀 괜찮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거, 이거 제가 이때 샀는데 파니까 이렇게 팍 올라버리더라고요. 이게. 그래갖고 어떻게, 어떻게 보이세요? 기절할 만하죠? 이렇게 끼가 있어요. 이 기업 종목이 이게 보시면요. 그래서 또 이렇게 빠졌고, 지금 피비알 밴드, PER 밴드하고 이제 multiple 밴드 보시면 피비알이 한 열두 배 정도 이십이 년 기준으로 하고, 피비알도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유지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낮은 multiple은 아니지만은 이런 성장성인데 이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영상 전송장치 그쪽하고 연계됐기 때문에 뭐 오늘 뭐 오엘이디 뭐 그런 거 투자 뭐 그런 것 때문에 오엘이디 관련 좀 많이 떴잖아요. 거기에 묻혀갖고 같이 상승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요. 근데 오엘이디가 지금 내가 기사를 봤는데 엘지전자가 엘지 디스플레이 일 조, 그 다음에 삼성 디스플레이 오 조 투자한다 그러는데, 그게 삼성 디스플레이 매년에, 매년도에 그 CAPEX를 체크해보면요, 한 사 조 정도 돼요. 오 조면은 평, 통상적인 그냥 CAPEX잖아요. 오엘이디가 십칠 년도에 많이 떴잖아요. 그때, 그때 삼성 디스플레이가 CAPEX가 십칠 조 투자했어요. 한 걸요. 한 해에. 근데 오 조는, 오 조는 좀 많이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엘이디는 오 조에 이렇게 급등하는 거는 재료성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잘 모르겠고 하여튼 갑자기 이렇게 얘기 나왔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현금흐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은 몇 개 분기 빼고는 상당히 좋죠. 보시면요. CAPEX도 이때 빼고는 꽤나 낮게 유지 중이고, 가장 좋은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CAPEX를 낮게 유지하면서 이렇게 계속 매출액과 이익이 증가되는 성장하는 기업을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소형주, 소형주이면서 불구하고 이렇게 좀 캐시 플로우 보면은 분기별로 중간중간 보시면 이렇게 좀 약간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연도별로 한번 보시죠, 한 걸요. 연도별로 보시면은 십칠 년부터 매출액이고요. 이렇게 지금 이십일 년부터 이렇게 높게 성장하는 모습으로 보일 수 있잖아요. 오피엠도 영업 레버리지 효과 때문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랐고, 이십이 년도 역대 분기, 역대 연도 최대 매출액, 최대 영업이익, 최대 오피엠. 특히 더 좋은 건 보시면은 에프씨에프가 free cash flow가 이십구 년도 빼고는 하물며 코로나 팬데믹 때도 cash flow가 free cash flow가 계속 플러스예요. 그 이만큼 기업 관리를 되게 잘하고 있다는 걸 반증이겠죠, 한 걸요. 그래서 옵티시스는 개인적으로 보면은 괜찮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에게, 저에게는 악몽 기업이겠죠. 이상으로 옵티시스 관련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